퍼팅은 어프로치보다는 드라이버에 훨씬 가깝거든요. 공 위치도 왼쪽 눈 밑에 놓고. 안녕하세요, 심가빈 프로입니다. 오늘은 댓글이나 메일로 퍼팅 문의가 많아서 지금 하고 있는 동작에서 체크해 볼 수 있는 기본기를 좀 알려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로 퍼팅을 하는데 다리까지 다 흔들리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리 고정하려고 해도 잘 안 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애초에 상하체가 분리가 돼 있지 않기 때문에 나는 어깨만 쓰려고 했는데 다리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옆에서 봤을 때 힙 힌지를, 힙 쪽, 골반 쪽을 그냥 대충 이렇게 섰는데 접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벨트 라인 쪽에 있는 골반을 차렷 자세에서 완전히 여기만 종이 접듯이 접는다 생각하고 접어주시고, 이때 약간 뒤로 빠진 체중을 무릎 살짝 굽혀서, 무릎은 많이 안 굽혀도 됩니다. 발바닥이 다 눌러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힙 힌지를 꼭 해주시고 발바닥이 다 잘 눌러졌는지 확인하셔야 내가 어깨를 썼을 때 어깨만 움직이지, 애초에 분리가 안 돼 있으면 어깨를 쓰고자 했을 때 이렇게 흔들릴 수 있어요. 이걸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아무리 똑바로 하려고 해도 헤드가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헤드가 흔들리는 경우는 헤드 무게를 못 느끼거나 그리고 어깨로 출발하지 않거나 한데, 이 중에서도 이제 첫 번째로 헤드 무게를 느끼려면 이 무게라는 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그립이 가벼워져야 이 무게가 느-, 느껴지겠죠. 얘가 가벼워져야 얘가 무거워지는 거죠. 그럼 그립을 가볍게 쥐셔야 돼요. 샷 할 때처럼 너무 세게 쥐지 마시고 그립의 힘을 최대한 빼보고, 처음에는 좀 헤드가 막 흔들려도 되니까 그립의 힘을 빼고 어깨를 움직여 보셔야 됩니다. 이때 정면에서 봤을 때 팔과 어깨 연결하면은 오각형이죠. 그 오각형이 시계추처럼 그냥 왔다 갔다 했는데 헤드에 전달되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얘를 꽉 잡고 있으면 헤드가 상대적으로 가벼워지기 때문에 스트로크를 했을 때 쭉쭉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흔들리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흔들리면 똑바로 쉴 수 없는 건 당연하니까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이걸 느꼈는데도 내가 좀 흔들리는 것 같다 하면 가볍게 쥐고도 손으로 출발하면 헤드가 흔들리게 됩니다. 물론 손은 움직이는 거지만 이 손이 어깨에 의해서 움직여야지, 어깨에 의해서 움직인다는 것은 우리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고 어깨 움직이면 손이 가는 거죠. 이것을 손을 썼다고 볼 수 없는 거죠. 잡아놓고 그립에 힘 빼고 어깨를 움직였더니 내 손이 왔다 갔다 하고, 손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헤드가 왔다 갔다 함을 꼭 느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걸 다 체크했는데도 똑바로 안 간다 그러면은 처음부터 공이 굴러가는 게 아니라 스트로크를 했을 때 스핀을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러면 똑바로 안 가죠. 그럼 뭐야? 퍼터를 다운 블로우로 치는 게 아니라 어퍼 블로우, 올라올 때 쳐야 돼요. 굴리듯이. 보통 이 경우에는 어프로치랑 퍼팅을 좀 동일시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퍼팅은 어프로치보다는 드라이버에 훨씬 가깝거든요. 공 위치도 왼쪽 눈 밑에 놓고, 그 말은 내가 이렇게 스윙을 하는데 이 헤드가 제일 낮은 지점 그대로 움직이면 이걸 들었다 놓는 게 아니지만 이렇게 커브가 생기죠. 이때 내려올 때 맞는 게 아니라 최하점 지나서 올라올 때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 눈 밑에 두는 거거든요. 그러면 왼쪽 눈 밑에 두고 오른쪽 어깨가 누르는 느낌이 아니라 왼쪽 어깨가 위로 올라와서 헤드가 올라올 때 맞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보통 이거를 공을 왼쪽 눈 밑에 놔도 손을 핸드 퍼스트 해서 이렇게 눌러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어프로치랑 같아지기 때문에 어프로치는 기본적으로 맞는 순간 스핀이 들어가죠. 페이스가 땅을 보게 하지 마시고 왼쪽에 놨으니까 공을 바르게 놓고 어깨로 움직여서 어깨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왼쪽 어깨가 올라오면서 맞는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오른쪽 어깨는 움직이면 떨어지는 느낌이잖아요. 오른쪽 말고 어깨를 쓰면서 헤드가 자연스럽게 떨어졌다가 올라올 때 맞는다 생각하시면 내가 본대로 가는 게 좀 수월해지실 거예요. 이렇게 했는데 이제 많이 나올 수 있는 미스는 너무 올려치다 보니까 좀 top ball의 느낌 때문에 내가 생각한 거리보다 안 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분들은 원래 하던 대로 하시고 체중만 살짝 오른쪽으로 놓고 드라이버 치듯이 어깨로 스윙해 주시면 처음부터 굴러가는 게 보여야 돼요. 물론 퍼팅은 전 기본적으로 좀 때리라고 하지만 너무 손으로만 때려서 스핀이 먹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는 스트로크 하는 동안 공을 보지 마시고 헤드를 따라다니세요. 그리고 임팩이 없이 우리가 봤을 때 위쪽이죠. 위쪽을 보고 어깨로 움직였을 때 이 헤드가 똑바로 다니는지 최대한 일직선의 느낌으로, 약간의 커브는 생기겠지만 커브를 일부러 만들지를 마시고 어깨로 시선이 헤드 따라다니면서, 그럼 옆에서 봤을 때는 여기 끝이죠. 여기 끝이 최대한 일직선으로 다니게끔 어깨 움직여 주시면 돼요. 약간의 커브는 있습니다. 공을 보고 치게 되면 이 작은 스윙을 하는데도 순간적으로 임팩트를 딱 주, 주기 때문에 내가 본대로 안 갈 수 있거든요. 스트로크를 끝까지 마무리 잘 한다 생각하고 어깨로 시선 따라다녀 주면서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을 꼭 체크하셔서 좋은 퍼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심가빈 프로였습니다.